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빌립보서 일 장 팔 절의 말씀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성령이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빌립보서 일 장 팔 절 말씀을 의지해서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자.
아멘.
오늘 본문 내가 팔 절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할렐루야.
아멘.
심장은 원래부터 하나님의 거룩한 그러한 지성소와 같은 곳입니다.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모든 이 육신의 본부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장이 멈추면 사람은 죽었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심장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의 의미는 거룩한 심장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심장은 거룩한 심장으로 수정같이 맑다고 했습니다. 큰 흠과 티가 없는 것이 심장인 줄로 믿습니다. 깨끗한 심장을 그리스도인들은 소유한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구원받은 자녀들은 사랑의 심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은혜 받은 자들은 충만한 심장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의 심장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값 치러서 우리가 거듭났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사랑의 심장으로 충만한 심장으로 변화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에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희생된 그러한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땅 위에 육체를 주시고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흘려주시고 심장을 주시려고 갈보리 언덕에서 피 쏟아 죽으신 분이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오늘 심장이 파열해버렸습니다. 우리를 살리시려고 예수님은 그 심장을 주시기 위해서 갈보리 언덕에서 육체를 다 깨트려버렸어요. 심장이 다 파열돼 버렸습니다. 붉은 피를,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에서 심장을 파멸시킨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은 오늘 바로 그리스도의 심장을 이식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응급환자들도 장기를 이식받으면요 사는 것처럼 우리는 영죽을 우리였는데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심장을 이식을 받아서 죽게 된 우리가 살게 되는 놀라운 이 복음을 갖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사람도 이식을 해서 살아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간 이식도 하고 신장 이식도 하고, 네? 별의별 거 다 이식을 해서 죽을 사람이 살아나는 시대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옛날 같으면 어림도 없는 시대. 의학이 발전하고 과학이 발전하니까 죽을 사람도 이식만 하면 살아나는 놀라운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리스도의 심장을 이식받으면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는 천국 백성으로 살게 되었으니 옆에 분이 축하합니다. 죽게 될 사람이 살게 되었으니 얼마나 축하받을 일이요. 아멘.
아멘.
가령 육신이 고장나서 이식을 받아서 살았다고 생각해봐요. 응? 얼마나 고맙겠어요. 응? 어제 그러더라고 어떤 목사님이. 예, 중풍이 와가지고 온몸이 다 마비됐대요. 입 말도 못하고 손가락 하나 이렇게 하는 것이 부럽더래 제가. 손가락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여러분. 손가락이 움직일 수 있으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근데 그게 안 되더라는 거야. 이게 안 되더라는 거야. 응? 한쪽이 마비가 되니까 뭐, 응? 이게 완전히 뭐 내 의지와는 상, 말도 안 되지. 응? 그런데 기적적으로 하나님이 치료해 주셔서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토마스 신학교 임성아 학장님이 되어버렸어요. 할렐루야. 아멘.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회복시키기도 하시는 분이 만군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심장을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우리는 두 번 사는 인생이니 얼마나 감사해야 되겠어요. 아멘. 과학은 심장을 이식시킬 수 있도록 의학이 얼마나 발전됐습니까? 사도 바울의 경우도 과거 사울이라는 심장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남을 죽이는 심장을 가졌어요. 살기가 등등한 사람이었어요. 사울의 심장을 가질 때는요, 포행자요, 핍박자요, 어리석은 자요, 무지한 자요, 어? 쓸모없는 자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요, 망나니 같은 자였어요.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갖지 못하면 망나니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예수 심장을 다메섹에서 이식하고 난 다음에 어땠어요? 복음 전하는 자가 되고 사도 바울이 되고 남을 해롭게 했던 자가 이제는 이로운 자가 되고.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심장을 성령의 불칼로 수술하자. 수술하자. 할렐루야. 성령의 불칼로 수술해야 돼. 할렐루야. 구주의 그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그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아하, 찬송합시다. 아하, 내 죄를 씻으신 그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그 이름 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아하, 찬송합시다. 아하, 내 죄를 씻으신 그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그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성령의 불칼로 심장을 이식받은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어요. 다메섹에서 예수님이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눈이 멀어버렸어요. 기절해버렸어요. 그럴 때에 성령이요 그 사울을 갖다가 변화시켜서 바울로 예수님의 심장을 가진 자로 완전히 탈바꿈시킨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언제 그랬나요? 예전에는 응? 포행자요 핍박자요 그냥 아주 사나운 사람이었어요. 응? 공문서를 가지고 그날도 말을 타고 가다가 예수 믿는 예수당을 잡아 죽이려고 혈안이 돼 있던 포행자였어요. 그런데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심장이 바뀌어버렸어. 성령의 불칼로 수술을 당한 거예요. 아멘. 우리도 성령의 수술 당해야 돼요. 아멘. 성령이 지금 수술하려고 하는데 내가 그냥 꾹 닫고 그냥 아, 나 수술 안 받아요. 아, 수술 안 받아요. 환자가 수술 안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 어? 나만 손해야. 성령님이 의사시고 성령님이 지금 성령의 불칼로 어? 수술하려고 하는데 응? 내가 막 거부할 때가 많아. 어? 성령님 이러시면 안 돼요. 응? 은혜 집사님 이러시면 안 돼요. 운전 잘하더만.
<laughs> 아, 운전 잘해. 우리 청아가 어르신 얼마나 오늘 심방받아. 야, 참. 제일로 물어보는 말이 강홍기 장로님 어떻게 되죠? 천국 가셨슈. 놀래는 거예요. 에, 천국에서 우리는 만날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새 피조물이 되었고 그리스도의 심장을 이식받았고 구원받았고 하나님 자녀 되었고 천국 시민권자 되었고 새 사람 되었고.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의 새로운 피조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사람은 그리스도의 피가 뛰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맥박이 뛰어야 돼요. 심장이 뛰어야 돼요. 그리스도의 심장을 이식받은 자들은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매일매일 막 심장이 뛰어야 된다니까. 아멘. 그리스도의 피가 뛰는 사람은 천국에 대한 용병 중에 용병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용병이 되면 어디다가 응? 내놔도 살아나요. 살아나. 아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갖고 그리스도의 용사가 되면 어디다 놔둬도 적진에서 살아난다니까. 아멘. 하나님을 영적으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영혼을 귀하게 생각하고, 할렐루야. 한 영혼을 귀하게 생각하고. 아멘. 양 집사님 얼마나 다급했으면 부목사님한테 전화했을까. 가서 그냥 가서 그냥 오늘도 가서 뭘 시켜드려. 천국 갈 때까지 할렐루야. 우리에게 또 이 일을 막 일감을 맡겨주신 거예요. 아멘. 교회 중심적인 삶을 살아야만 계속 심장이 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교회를 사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주의 몸된 교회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에 값주고 사신 바 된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신본주의자들로부터 오늘 저와 여러분은 믿음의 신앙을 지키면서 신본주의자들이 모인 곳이 교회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중심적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오늘 투자의 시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생명을 투자한 만큼 귀한 투자는 없을 것입니다. 기도에 투자를 해야 돼요. 예배의 시간에 투자를 해야 돼요. 생명 투자를 해야 돼요. 조물실사님 얼마나 전도, 얼마나 예타는 전도자의 마음, 네? 예타는 구령의 마음, 네? 새벽에도 간절히 기도하고 어머니가 예수 좀 잘 믿었으면 좋겠어. 네? 아멘. 거룩한 투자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거룩한 투자를 합시다.
할렐루야. 생명을 위한 거룩한 투자만큼 귀한 투자는 없다는 것입니다. 지옥 갈 영혼 한 영혼을 투자해서 건져낸다면 거룩한 투자요. 주님이 축복하는 투자예요. 할렐루야. 오늘 밀알 인생은 십자가를 말합니다. 십자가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러나 내 목 대대에 십자가를 지고 밀알 정신을 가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한날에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오늘 그 죽음으로 그 속에서 생명이 움트고 생명이 살아나고 생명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나 한 사람 밀알되면 나를 통해서 한 영혼이라도 살아난다니까요. 응? 아멘. 내가 밀알되면 나 한 사람을 통해서 그 한 알이 땅에 떨어져 썩고 죽으면 그 하나를 통해서 수많은 열매를 맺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내가 죽지 아니하면, 밀알되지 아니하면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아무 열매가 없는 거예요. 집안에서도 우리 모든 가족들을 우리는 전도하기 위해서 내가 밀알돼야 됩니다. 주여, 썩어진 내가 밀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거에 삼각산 밀알기도 원장님이 하나의 밀알의 사명을 감당할 때 수많은 주의 종이 나온 줄로 믿습니다. 밀알 인생은 십자가를 말합니다. 한 톨의 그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그 속에서 생명이 살아나는 것처럼, 열매를 맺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밀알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이 밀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밀알 때문에 우리 인류가 구원받고 수많은 열매가 맺혀진 줄로 믿습니다. 희생의 십자가를 두려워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열매를 내다보고 담대히 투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린 다음 세대도 담대히 내일을 바라보고 우리는 투자를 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오늘도 영적인 투자를 인생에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생명은 생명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 전파가 생명 그 자체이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목숨을 내놓고 생명을 건 영적 투자를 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교회, 오늘 공동체도 오늘 전도의 투자를 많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오늘 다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먼저 찾은 분이 오늘 큰 소리로 한번 읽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경책하라, 경계하며 권하라. 할렐루야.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복음전도에 투자를 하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위한 충성, 생명을 위한 투자를 하라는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도에 투자하라는 것입니다. 항상 이 말씀을 경, 경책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네. 오늘날 교회가 오늘 전도에 투자를 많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 이후라고 전도가 안 된다고 포기해서는 안 돼요. 억지로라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노방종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가면 하나님이 예비된 영혼들을 붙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생명의 사실은 바로 교회인데 오늘 교회는 병원과 같은 곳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통하여 예수의 생명을 이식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교회는 종합병원과 같아요. 주치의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할렐루야. 죽을 자 살아납니다. 실패자 성공자 됩니다. 구원 얻습니다. 회복시켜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생명의 사실은 교회인데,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병원과 같은 곳인데 교회를 통하여서 예수의 생명을 이식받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교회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이식받은 성도들은 오늘 정말 생명의 마귀가 오늘 생명을 손못대도록 분투와 같이 시간 시간 성령님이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감히 마귀가 손못대지 못하도록, 손대지 못하도록 철장 권세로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생명 한 생명을 얻는 것은 우주보다도 귀한 생명이기 때문에 온 천하를 얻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이 생명을 얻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한 생명을 잃어버리는 것은 우주를, 우주를 잃어버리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생명을 얻는 것은 우주보다 더 귀한 생명이기 때문에 보배로운 영혼이요, 가치 있는 영혼이요, 생명을 투자하는 것만큼 더 귀한 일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세상의 직분도 귀하거든 하물며 천국의 직분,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맡겨주신 직분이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전도자의 직분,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의 직분, 아멘. 귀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직분자는 그리스도의 일꾼이 오늘 선정으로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기 때문에 그저 순종하면서 우리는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지옥으로 향해서 매일 치닫고 있지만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천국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비밀은 뭡니까? 하나님의 집을 오늘 우리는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맡긴 자에게 구할 것은 오직 충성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귀한 청지기를 오늘 우리 사명을 맡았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의 영원한 영광의 복음 그 자체가 교회를 통해서 거룩한 직분자들에게 이 귀한 신령한 비밀을 맡겨주셨기 때문에 날마다 영광의 직분을 감사하면서 이 직분 잘 감당하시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충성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목사님들도 다 직분자들도 하나님 앞에서 충성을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모세가 이스라엘을 위하여 오늘 충성한 것처럼 사도 바울이 교회를 위하여 충성한 것처럼 우리도 주를 위해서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한 생명이라도 주께로 전도할 수 있는 영혼들로 꽉 채울 수 있는 우리 모든 몸된 교회 청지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